Shambler를 만나도 좀 두렵지는 않은 조합이야. 이쪽을 갈 거고 게임이나 합시다. 잡소리 하면 뭐합니까? 게임해야죠. 파타 파타 파타. 내가 채팅창을 좀 내려서 오시는 걸 봐야 인사를 하지. 헬리온은 출혈 딜, 예, 뭐 거의 출혈 딜러인데 그냥 일반 딜도 좋아요. 부수적으로 그냥 출혈 딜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저 출혈 딜이 굳이 출혈 딜 보고 쓰는 게 아니라 그 3열 공격이 가능해서 그냥 3열 공격에 출혈이 붙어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출혈 공격 때문에 3열 공격을 쓴다. 그게 아니라 3열을 공격할 수 있다는 게 좀 의미가 크죠. 열쇠? 성수? 있잖아. 음식은 많이 사고. 삽 3개, 횃불 하나, 하나, 하나. 성수 하나, 허브 3개. 음식을 좀 빼도 되고요. 지금 삽도 3개면 좀 많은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미디움이요? 제일 안정적으로, 아, 미디움. 그냥 캠핑 스킬 어느 정도 생기고 가면 돼요. 막 그렇게 어렵진 않아. 미디움 같은 경우는. 롱이 어렵죠. 캠핑 스킬로 데미지 버프, 데미지 증가 버프를 줄 수 있는 애 좀 데리고 가면은 미디움 오히려 숏보다 더 쉽게 돌아요. 잠깐 이거 마우스 포인터 안 보이게 해야지. 아, 됐다. 안 보이지? 네, 캠핑 시너지로 인해서 더 쉽게 돌 수가 있어. XSplit 키니까 게임이 좀 밀리긴 한다. 사운드 혹시 끊깁니까? 사운드 혹시 끊깁니까? 아이고, 식빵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십시오. 지금 제가 계속 말을 해볼게요. 그러면 사운드, 사운드 끊깁니까? 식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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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빵.
왼쪽, 왼쪽, 식빵, 식빵, 오른쪽, 식빵. 끊겨요? <laughs> 욕한 거 같잖아 이거. <laughs> 나 뭐 한 거지? 로딩은 더 길어졌죠 지금. XSplit이 그래, 렉이 좀 먹어. 전에보다 렉이 더 먹어요.
To prosecute our war against the swine, we must first scout their squalid home.
그러면 XSplit을 킬 거면 스스디를 사야 된다. 빠르게 사겠습니다. 바꿔 말하면 이 채팅방이 나오려면 스스디를 사야 된다. 아니, 아니에요. 아닙니다. 어쨌든 어서 오십시오, 식빵님. 어서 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병신년 한 해에도, 아니 2016년 한 해에도 희망 가득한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12승 가득한 한 해. 살짝 마우스가 밀려. 살짝. 모르죠. 근데 약간 그런 것 같아. 뭔가 그러니까 제 분에 맞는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나 아직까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내 분수에 맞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해. 다치 좋고요. 다음 달 40분 전 38분 남았죠. 좋습니다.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다. 지금은 이 친구가 스피드가 높죠. 웬만하면 핫산이 먼저 높아서 이거를 징표를 찍어주면 정말 좋은데 한방 나는 게 없잖아. 그러면 아싸리 스턴을 걸어도 되고 얘를 스턴 걸어서 밀어주면 참 좋을 것 같고. 밀리진 않았어요. 이러면 얘가 앞에를 딜해야 돼요. 그럴 거면 뒤에 스턴한 게 더 나았죠, 지금은. 그러면 총 3가지 선택이 있어요. 얘를 치냐, 얘를 치냐, 뒤에 있는 애를 치냐. 얘는 지금 protect 때문에 한 방에 안 죽어. 뒤에 있는 애는 다음 턴에 전체 공격을 해. 앞에 애는 스턴이 걸려서 우선 후순위로 밀려가고요.
Their formation is broken.
맥댐 좋고요.
Maintain the offensive.
근데 내가 막 기운차게 말해도 <laughs> 이상하잖아. 수면방이라고 걸어놓고.
저 글씨 보시기 편하세요? 뒤에 배경이 좀 안 보인다 그러면 투명도 같은 거 설정할 수 있으면 투명도 설정하고, 아니면 글씨가 좀 크다, 좀 나오는 이게 뭐야, 나오는 칸이 많다 그러면은 한 줄 자르던가 할게요. 괜찮으시면 그냥 냅두고.
The victory. Perhaps the turning point.
그렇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혹시나 불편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데미지 감소 버프 걸고. 그러니까 기운차게 난 이제 <laughs> 항상 이 목소리로 쭉 가야 돼. 아니면 아침엔 좀 밝게 할게요. <laughs> 아침엔 좀 밝게.
As the fiend falls, faint hope blossoms.
아니야, 난 상관없어. 한 살 더 먹어도 뭐. 붕대 바로 쓸게요. 혹시 아침에 보셨습니까? 킹오브 좋아하시는 분들 샌드백님 방 보셨어요? 아침에 샌드백님 <laughs> 게임한 거 보고 엄청 웃겨서 죽은 줄 알았는데. 파타 파타 파타. 제가 채팅방을 윈도우 딴 데다 놔가지고 지금 입장 목록이 잘 안 보여서 인사가 늦을 수도 있어요. 최대한 보고 있겠습니다. 전투? 저만 봤군요. 여기 킹오브 좋아하시는 분들 없으시구나. 우선 데미지 디버프 건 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 지금 아니면 징표. 중요한 건 얘가 그 다음 턴을 잡을 거예요. 스피드가 8이라. 얘가 잡을 수도 있겠구나. 7. 7이 먼저 잡았으니 8은 나중에 잡는다. 어쨌든 징표를 찍어둘게요. 다음 턴에라도 잡을 수 있을까? 이렇게 리퍼가 먼저 잡게 되면 매우 좋죠. 얘네 제거하고
Press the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씹혀? 씹힙니까? 사운드 씹히면은 다시 바꿔야 돼. 그래? 그렇단 말이지. 고마워, 고마워.
Bigger the beast, the greater the glory.
우선은 지금 계속 해볼게. 씹히는 현상이 많다 싶으면은 바로 XSplit 끄고 그냥 채팅창을 같이 스크린 캡처 할게요. 그렇게 한 게 나을 것 같아.
아직 캠핑을 안 했죠. 캠핑을 하고 걸어줍시다. buff는. 파타 어서오세요. 내가 내 방송을 나중에 한번 다시 봐야겠는데.
Continue the onslaught.
어쨌든 사운드 같은 경우는 조금 씹히던 많이 씹히던 한번 씹히면 흐름이 완전 끊어지잖아.
Destroy them all.
파타 파타 파타. 안 좋지. 피해라. 못 피했죠? 지금 광역딜 넣어주고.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그것도 그래. 왜 그럴까? 하드 문제야 그러면? 아니면 CPU가 overclock을 좀 더 높여볼까? 배수를? 지금은 heal 한번 해줘도 괜찮을 것 같고. 1. 좋구요.
Precision and power.
스트레스도 회복이 돼요.
Be wary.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dizzying fall.
어쨌든 방의 90%를 탐험한 거니까 지금은 Shambler가 무서우니까 좀 돌아서 피해갈게요. 전투 최대. 파타 파타 파타. 얘가 10댐이 뜨면 좋겠는데 또 크리가 뜬다던가 상황이 매우 좋아지는데 안 떴죠? 애매해요. 얘는 stun 걸려도 돼 지금. 행동 안 하네 잡아주고. 파타 파타 파타. 또 행동 안 하네 잡아주고. 참고 행동 안 한 건 이 흰색 막대 저걸로 구분이 가능해요. 또 마우스 오버해보면 이제 설명이 나와요.
As victories mount, so too will resistance.
저번 패치 12월 22일 패치 이후로. 그거 보니까 buff 건다고 해놓고 안 걸고 있었네. 이거 끝나고 바로 buff 걸게요. 피해봐. 피하진 못하고. 질병은 안 걸렸고. 앞에 애를 잡을까? 얘를 stun 걸까? 한 개씩 지울게요. 크리 좋고요.
Quakes.
근데 그 사운드가 씹힌다는 게 간헐적으로 씹히면 어느 정도 씹혀? 한 단어 정도? 아니면 한 음절 정도?
0.1초에 잡음이 들어간다고요? 우선 지금 애들 다 행동을 했으니까 데미지 debuff 걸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응? 리퍼가 아직 안 했군요. 그럼 뒤에 있는 애 잡아주고. 어차피 얘는 데미지 debuff 때문에 한 방에도 못 잡을 뿐더러
Such a terrible assault will not be left unanswered.
안 좋은데? 빠르게 잡고 캠핑을 합시다.
A death by inches.
Stun. 자리가 바뀌겠죠? Stun이 걸리면. 지금 heal을 좀 해줘도 괜찮고 캠핑으로 바로 피가 다 안 찰 거예요. 새해 캠방송? 제 손 보여드릴게요. 보시고 싶으시면. <laughs> 딜을 한다? 딜을 해야지. 스피드가 4지. Stun을 한 번 더 노리는 거는 해볼만 하긴 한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A decisive pummeling.
Bounty 마크에는 그냥 마크만 달려있어요.
Success so clearly in view.
신비학자 마크는 debuff가 있고 dodge debuff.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근데 지금 명중이 만땅인 상태라 그다지 뭘 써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 대신 얘가 선턴을 잡아서 징표 찍으면은 바로 그 다음 얘가 행동할 수 있으니까 얘가 공격을 할 수 있겠죠. 마크 추뎀으로. 파타 파타 파타. 써오세요. 캠핑부터 합시다. 캠핑하고 이따 저거 식량 얻으면 되니까 캠핑을 한 뒤.
A moment of respite. A chance to steel oneself against the coming horrors.
이 친구는 스트레스가 높으니까 이거 한번 써주고, 나는 25 감소, 나머지는 5 감소. 데미지 buff, 명중률은 딱히 필요 없는데 지금 스트레스가 좀 쌓여있으므로 스트레스 제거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투사이즈 몹의 데미지 25%, 얘는 스트레스 올리고 데미지 20%. 뭐야 그거? <laughs> 뭐야? 보자. 뭔데?
아, 유튜브, 내 유튜브구나. <laughs> 실루, 저 사진 저걸로 해놨지 내가. 맞다. 어쨌든 지금은 데미지 buff 좋은 거보다 스피드를 걸고 징표를 찍고 bounty로 한 놈을 잡는다. 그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스피드를 올리게 되면. 나머지 이제 스트레스가 문제인데 지금 줄 수 있는 게 surprise하고 buff. 타인한테 준 거죠. 아니면 자기한테 25% two size 데미지 그 정도인데 지금 좀 생각을 해볼게요. buff를 주게 되면 역시 나병한테 주는 게 맞고, 얘는 어쨌든 스트레스를 좀 해소해야 돼. 자가적으로 이따 스킬로 스트레스 해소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 막 그렇게까지 많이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걸로 스트레스 해소를 하고 그냥 넘길게요. 이건 안 쓰고. 유튜브 주소였네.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어디지? 부산 가서 찍은 사진인데 저게? 부산 어디 막 그 어린 왕자 있는 데 있잖아요. 거기 놀러가서 그 옆에 뭐 있더라고. 파타 파타 파타. 어서 오세요. 데미지 buff를 그럼 얘가 못 받았으니까 하나 줍시다. 30%? 30%. 왜? 아이, 왜 싸 너는? <laughs> 왜 싸? 잠깐만, 이게 잘리네. 좀 열어야 되네. 파타 고마워. <laughs> 지훈아 고맙다. 잠시만. <laughs> 아이, 왜 쏘고 있어. 같이 같은 파스끼리 왜. 이 데미지 debuff가 걸려있었네. 고마워. 아침 시리얼님 감사합니다. 본의 아니게 본명을 불렀는데 간참치. <laughs> 안녕. 다 친구들이에요. 쟤도 친구고 저쪽도 친구고. 데미지 buff 하나 더 있죠? 헬리온한테 하나 줄게요. 데미지 감소 debuff 있는 걸 몰랐어. 자, 빨리 자. 25분 뒤에 종치니까 그거 보고 자. 지금 그런 허브가 없죠? 지금 같은 경우에 사운드가 끊겼을라나? 약간 렉이 있었거든요. 작전에 당황. 저요? 저 나이요? 나이 35살. 몇 살 같아요?
30, 45살? 30, 45살. 네. 그런 걸로 할게요. 30, 45살. 22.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완장이라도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아이, 저분이 서프라이즈 떴고요. 지금 문제가 우선 징표를 찍고 하나를 녹일 수 있는데 2열까지밖에 공격을 못하지. Protect가 얘가 있고 지금 도망가는 게 더 나을지. 지금 뒤로 쭉 빠질게요. 나병 환자가 빨리 공격을 하는 게 많은데 지금 한 놈 잡는 것보다 무빙 저항 현기증 얘를 빨리 앞으로 나와주게 한 게 좋을 것 같아요. 나병 환자가 파티에 있을 때 제일 위험한 게 이 서프라이즈거든요. 1딜 부족하고 우선 한 마리씩 잡아주긴 할게요. 어떻게 하셨지? 내가 어디서 말했나? 유도신문 하면 저 진짜 잘 걸려요. 막 술술 불어. 데미지 감속을 걸 필요는 없단 말이야. 종소리? 아, 종소리 이번엔 귀찮다. 뭐하러 듣냐? 잘 듣고 와. 이따가 와. 종소리 듣고 와서 이제 이불 안에서 한숨 자야지 또. 많이 안 좋아요 지금 상황이. 저기 매드맨 하나 나와가지고 좀 난리 났어. 얘가 또 앞으로 가면 헬리온이 공격을 못해요. 시체를 쳐야 돼. 어쩔 수 없어. 가지고 얘 자일을 하든가 아니면 시체를 하나 제거해주든가. 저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많이 아래로 가야 되는데. 2대네. 2대 맞네. 2대예요. 2대 맞습니다.
어디 갔니? <laughs> 창이 내려갔어 갑자기. 우선 마무리해주고 닫지. 안 좋죠. 붕대가 지워주고 그래도 크리 터져서 좋네. 잠시만요. 지금 프로그램 좀 이상 멈췄다. 멈췄죠. 목소리 계속 나왔죠. 이게 아, 내가 창을 최소화하면 멈춰버리네. 나 이상한 거 켜가지고 지금 이거 끌라고 지금 잠깐 창 좀 내렸는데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그러네. 게임 별로 안. 어쨌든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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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오세요. 어서오십시오. 힐을 좀 해야겠는걸? 어차피 스피드가 4니까. 그러네. <laughs> 그걸 몰랐네. 얘가 또 앞으로 가면 이제 나병 환자가 딜을 못하겠죠? 파타 어서오세요.
Seize this momentum. Push on to the task's end.
열어주고. 스트레스가 많이 안 좋죠. 지금 scouting도 안 터졌어요. 게다가 다시 자리 바꿔주고. 상황이 많이 안 좋아요. 붕대는 다 썼고. 그러네. 쟤는 지금 bleeding을 뭐야, 함정 터졌나? 아니구나. 횃불로 이걸 지울 수가 있죠. 부정적인 기벽을. 이 친구 걸 지울게요. 어차피 도박하러 안 가면 되는 거니까 스트레스 저거 해소할 때 시설을 도박을 이용 안 하면 돼. 도박장을. Scouting. 전투가 이제 없네. 불행 중 다행이네. Scouting 됐으니 함정 해제해주고. 책은 안 쓸게요. 깨졌고. 60프레임으로 저거를 하면은 지금도 살짝 사운드 씹혔죠? 아니야, 질문하지 말아야지. 다 눈 감고 계신데. 파타 어서 오세요.
글씨도 잘리지 지금 보면. 근데 그거 하시지 않아요? 다음팟에서 그림 방송 하시지 않아요?
Such blockages are unsurprising. These tunnels predate even the earliest settlers.
이것도 그냥 지워버립시다. 연재하시면서 하시나? 우선은 전투를 지금 할 만한 상황이 아니야. 광인, 매드맨이 한 번 더 뜨게 되면은 상태가 많이 안 좋아질 수도 있거든요. 아쉽지만 지금은 이 상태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매드맨만 뜬다는 법이 없어.
The twisting tunnels seem a little less impossible.
열고 다 지울게요.
Let me share with you the terrible wonders I have come to know.
저 파수죠. 완전, 완전 파수죠. 저 파수예요. 파수 그 자체입니다. 너무 파수라고 그러면 또 뭔가 파뿌신 분인 건 아니고 파수 맞습니다. 명중률에 크리인 너무 심했다. 그래서 어쨌든 둘 다 제거를 해줄 거니까 순서는 상관이 없겠죠. 뭐부터 제거해야 될지는 상관이 없고, 얘는 질병 뭐 상관없는데. 16분 남았나요? 이 게임이요? 지도요? 파타 어서오세요. 지도가 어딨지? 잠시만요. 이거 선주의 지도라고 scouting 찬스 올려준 건데, 근데 전 초반에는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어요. 후반 Dark run 할 때나 썼지. 이거 초반에 구하시기 막 쉽진 않을 거예요. 근데 있으면 확실히 편해. 맵을 밝혀주거든요. 맵을 밝혀줄 확률을 늘려주기 때문에 내가 앞으로 할 행동을 그거 할 수 있어. 좀 정할 수가 있어. 함정도 보여주게 되고. Resolution?
이제는 스트레스 높은 애들을 좀 관리해주고. 이제 이게 플래블레이드? 플랩? 뭐 이건 필요 없고. 그쵸, 지도가 나와야죠. 저게 아마 나오려면 챔피언 맵의 롱에서 나올 거예요. 구하기가 쉽지가 않지. 챔피언 롱을 가서 확률적으로 저게 떠야 되는데 보상 품목으로. 이게 어떡하지? XSplit을 쓰면 결국 이게 씹힌다는 건데. 난감하네.